사랑하는 초등부 어린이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해요. 이 시간에도 우리가 함께 주님께 찬양드리며 예배를 시작하기 원합니다. 함께 드릴 찬양의 제목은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예요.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은혜가 이 시간 이 예배 가운데 가득히 부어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한 번 더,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우리가 함께 주님 앞에 마음을 모아 예배를 드립니다. 이제 무더운 여름이 왔는데 주님, 이렇게 시간이 흐르는 가운데에 또 우리가 이곳에서 언제 만나서 예배 드릴지 기다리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속히 코로나가 잠잠해지게 하시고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제 이 예배 말씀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지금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살아가면서 어떠한 마음을 품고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지를 더 깊이 고민하게 하시고 또 그 모든 마음들을, 말씀들을 우리 삶 가운데에 적용시켜 하나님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는 이 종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 듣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셔서 이 시간에 주님의 음성이 전해지고 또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깨달아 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이에요. 밑에 성경 지금 주소가 나오죠. 페이지도 나올 거예요. 잘 찾아서 여러분들 화면에 말씀이 나오긴 하지만 성경 말씀을 펴고 그 말씀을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역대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할게요. 가능하면 오늘 함께 소리내서 읽어줬으면 좋겠어요. 자, 함께 읽을게요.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자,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에서 유월을, 이 유월 한 달을 무슨 무슨 달이라고 부르고 있죠? 짠! 자, 빈칸이 무슨 말이 들어가야 될까요? 자, 어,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네, 호국 보훈의 달이에요. 어, 이 호국 보훈이라는 말은 나라를 지키고 나라를 위해 힘쓴 사람들의 어, 공훈에 보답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유월 호국 보훈의 달이라고 하는 건요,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많은 수고를 하고 때로는 생명을 바치기까지 희생한 선조들을 기리는 그런 달이라는 거죠. 그래서 학교에서도 여러분들 유월이면 나라 사랑에 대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했었을 거예요. 유월이 어, 특히 이렇게 호국 보훈의 달이 된 이유는 옛날 이 유월에 있었던 중요한 사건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 중요한 사건이 뭘까요? 바로 육이오 전쟁. 육이오 한국 전쟁이 있었던 달이 바로 유월 달이죠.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바쳐 싸웠던 그런 사건이었었어요. 그렇게 희생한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오늘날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살고 있는 거겠죠. 육이오뿐만이 아니라 그전에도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고 많은 분들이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희생했어요. 그 희생 이후에 우리가 이렇게 잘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거고, 또 그 희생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니까 그분들께 마땅히 감사의 마음을 품는 것이 당연한 거겠죠. 나라를 위해서 수고한 이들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자, 이제 우리는 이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네, 오늘 나누고 싶은 주제가 바로 이런 거에 관련된 거예요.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많은 수고를 했던 그런 선조들, 그렇다면 우리 이 나라 가운데 어떤 마음 품고 어떤 모습을 살아가야 될까? 거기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역대하 칠 장 이 말씀은요, 칠 년 만에 성전을 완공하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던 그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 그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하셨던 말씀을 기록한 게 바로 우리가 읽었던 성경 본문이었었어요. 우리가 읽었던 본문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서 조금 더 앞으로 가면 여러 가지 놀라운 장면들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칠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성전을 완공한 후에 성전 봉헌식을 할 때 일어난 그런 장면이 기록되어 있어요. 함께 한번 볼까요? 역대하 칠 장 일 절 말씀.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아멘. 와우. 불이 내려와서 그 제단 위에 번제물과 제물을 태우는, 불태운 놀라운 일이 일어났대요. 그리고는 하나님의 영광이 또 그 성전에 가득했대요.
하나님이 솔로몬과 온 이스라엘 앞에 이렇게 환히 나타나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성전 봉헌식이 끝나고 네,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솔로몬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게 우리가 읽었던 역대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인데 그 중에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역대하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하나님 백성들이 죄를 짓고 그 죄 때문에 나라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혹은 그 땅에 죄들이 가득해져서 그 죄들이 넘쳐나서 심판이 임하게 되는, 심판이 임하게 하시는 그런 때가 있기도 해요. 하지만 그런 때에도 아무리 잘못을 저질렀어도 그 잘못이 크고 넘쳐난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떠났다 하더라도 죄를 회개하고 악한 길에서 떠나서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돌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간절히 찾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고 지금 솔로몬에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를 듣고 그 땅을 고쳐주실 것이라고 말씀을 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 말씀은요, 솔로몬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 모두에게 주신 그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나 이 약속의 말씀이 나타나게 해 주셔요. 죄악이 가득해서 그 죄악 때문에 무너지기 직전인 곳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을 믿는 의, 의인들이 그곳에 있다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다면, 기도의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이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얼굴을 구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곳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 땅을 고쳐주시는 그런 역사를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어, 창세기에 나오는 소돔과 고모라 사건을 여러분들 아마 알고 있을 것 같은데요. 소돔과 고모라는 알다시피 죄악이 너무너무 가득한 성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더 이상 놔둘 수 없다고, 그래서 불을 내려서 그 땅을 완전히 심판해 버릴 것이라고 결심한 그런 땅이었었어요. 하지만 그거 알아요, 여러분들? 아무리 그렇게 악이 가득해 손을 쓸 수가 없을 만큼 그렇게 너무너무 악한 곳이라 하더라도 만약 그곳에 의인이 열 명만 있었다면 그곳은 멸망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 혹시 여러분 알고 계셨어요? 수천 명이 있다 하더라도, 수백 수천 명이 있다 하더라도 그 악인들이 그곳에 그만큼 이렇게 가득하다 하더라도 딱 열 명만 의인이 있다면 그 성은 살 수 있었다는 거예요. 왜냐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셨거든요.
그 땅에 의인 열 명 있으면 혹시 그 땅을 멸망하시, 멸망시키실 겁니까? 그 말은 뭐예요? 그 땅에 의인 열 명 있으면 그들로 인해서 그 땅을 멸망시키지 마시고 그 땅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라고 기도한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수백 수천 명의 사람 중에 딱 열 명의 의인들만 있으면 그 성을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죠. 결국 그 성은요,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망하긴 했지만요, 정말 열 명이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살 수 있었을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 그렇게 하나님 뜻, 따로, 뜻 안에 살아가기 힘쓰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의인으로 여겨주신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요. 벌써 죄악 때문에 멸망당했어야 했을 그런 곳이라도 그곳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인해서 멸망이 임하지 않는 거예요. 멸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우리나라는요, 많은 위기들이 지나갔어요. 일제강점기도 있었고 육이오 전쟁도 있었죠. 그리고 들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이엠에프 사태라는 나라가 휘청거리는 그런 큰 어려움들도 있었어요. 이런 것 말고도, 제가 말씀드린 것 말고도 이 나라는요, 수많은 위기들이 그렇게 왔고 또 지나갔어요. 여러분, 근데 그때마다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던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돼요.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던 그 기도를 주님께서는 분명히 들으셨어요. 그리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보이지 않는 손길로 우리나라를 도와주시고 또 고쳐주셨어요. 위기의 순간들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손길을 구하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던, 이 땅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땅을 고쳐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던 믿음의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어요. 때로는 생명까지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이 일을 위해서 희생하면서 그렇게 힘썼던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셨어요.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돼요. 그래요. 믿음의 선조들이 그렇게 했던, 했던 것처럼 일제강점기에도 육이오 전쟁 때도 그 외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에도 열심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던 그 믿음의 그런 선조들처럼 우리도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기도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해요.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그 나라를 위해서 나라의 위기 앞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렇게 나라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바랄게요. 그렇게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간절하게 기도하며 이 땅에 하나님 은혜가 임하게 했던 것처럼 이제 여러분들도 그 선배들의 믿음의 선조들의 그 믿음의 유산들을 이어받아서 그러한 사명을 여러분들이 감당하게 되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요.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은혜가 임하게 될 거예요. 멸망할 곳이 멸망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고치시는 고치심, 그 생명이 어, 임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될 거예요. 이 땅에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임하게 될 거예요. 어떻게 이거를 확신하냐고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약속하셨으니까요. 이 솔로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약속해 주셨어요. 너희들이 나를 구하고 죄에서 떠나서 그렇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내가 그 기도를 듣고 그 땅을 고쳐줄 것이다. 약속하셨으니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약속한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이 땅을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반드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나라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거예요. 앞으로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이 나라에 닥치게 될 것이지만 그때마다 나를 위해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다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나님 은혜가 이 땅에 흐르게 하는 그런 기도의 용사가 되는 그런 장전제일교회 모든 우리 초등부 친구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오늘 역대하 칠 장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약속을 나누었습니다. 이 호국 보훈의 달에 우리가 품어야 될 마음, 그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나누었습니다. 주님, 이 나라를 위해서 많은 희생을 하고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했던 믿음의 선조들이 있었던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을 고쳐주시고 지켜주셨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주님, 솔로몬을 통해서 주신 이 약속을 이제 우리가 이어받아서 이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무너져가는 이 땅, 멸망할 이 땅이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다시 살아나게 되는, 하나님 은혜의 생명이 넘쳐나게 되는 그런 역사가 가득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사람들은 알아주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주님께 기도했던 그 기도가 하나님께서 다 헛되지 않게 하시고 반드시 응답하여 주셔서 이 나라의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임하게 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기 소망합니다. 주님, 이제 그 말씀을 붙들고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이제 기도하며 살아가기 소망하오니 주님, 우리가 이 나라를 살리는 그런 기도의 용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심령을 이끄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영상 예배 여기까지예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이렇게 만나게 될 때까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강건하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해요. 무엇보다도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그렇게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해요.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축복 기도하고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운 그 사랑과 성령의 충만교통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며 간절히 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을 고쳐주신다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나라의 모든 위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이 땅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그렇게 기도의 용사로 서기를 결단하는 그런 장전제일교회 초등부 모든 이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